류삼영! 류삼영! 류삼영!
방금 소개받은 국민의 경찰이었던 류삼영 인사드립니다. 내가 어느 날 갑자기 경찰서장 잘하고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윤석열 정권이 들어서자마자 제일 먼저 한 게 무엇이었습니까?
부자 감세.
경찰국을 신설하겠답니다. 경찰국이란 게 도대체 뭔가요? 경찰국이라는 것은 행정안전부 내 경찰의 인사를 장악하는 기관입니다. 행정안전부 장관이 경찰의 인사를 통해서 경찰을 장악하겠다는 거예요. 저는 그 당시에 아무 말도 하지 않았으면 지금 경찰서장 잘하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저는 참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우리 경찰을 다시 독재의 수단으로 삼아서 우리 민주열사를 고문하고 죽게 하는 그런 경찰의 잘못을 되풀이하기 싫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 역할이 끝났다 이런 생각하고 있던 차에 다시 민주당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제대로 싸워서 이겨서 윤석열 정부를 제대로 심판하라, 이런 명을 받았고 여기 동작을 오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4월 6일은 국민 심판의 날입니다. 국민이 정권을 심판하는 날입니다. 이번 선거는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이 싸우는 것이 아니고 국민이 국민의힘을 심판하는 날입니다. 여러분, 회개하라! 심판의 날이 다가왔다! 심판의 날이 다가왔다!